안녕하세요. 대치동 플랜H 운영하고 있는 lusy 원장입니다. 구 레벨 바이올렛하고 핑크 일 대일로 섞어서 이십 대 여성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. 뿌리 먼저 전체적으로 바르시고 다 바른 다음에 끝부분을 바르시면 됩니다. 지금 신생모 바르고 있죠. 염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, 이 색을 섞으면 어떤 색이 나온다는 기본 공식을 알면 결과를 예측하기가 쉬워져요. 그래서 기본적인 건 공부하시고 연구하셔야 됩니다. 신생모 다 바르고요. 끝부분 손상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단백질을 골고루 발라주고, 어, 바를 계획인데요. 지금 단백질을 끝부분에 다 바르고 있습니다. 데미지가 많기 때문에 단백질을 뿌리면서 바르셔야 손상이 줄어들어요. 지금 탈색모리 잘못 바르면 가로 세로 띠가 생기기 때문에 탈색 모발 바를 땐 핸들링 할 때도 약간 펼쳐주면서 바르는 거 보이시죠? 지금 붓터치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핸들링 하고요. 발라주고 또 핸들링. 일반 머리 염색할 때보다 두세 배 많이 핸들링을 하셔야 색감이 표현도 잘 되고 띠도 안 생겨요. 지금 꿀팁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아주 중요한 꿀팁입니다. 지금 한 패널로 지금 몇 번을 핸들링 하면서 붓터치 지그재그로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펼쳐주면서 지금 바르고 있어요. 탈색 모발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어떤 때 보면 희끗희끗 할 때가 있거든요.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.
다 바르고 방치 시간 삼십 분 두었습니다. 이십 대 여성분들 어울리는 바이올렛 핑크인데요. 너무너무 사랑스럽죠? 현장에서 이렇게 보는 색감은 훨씬 예뻤는데 지금 영상이 조금은 아쉬워요. 핑크 바이올렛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 정말 진짜 영상은 조금 아쉽네요. 이십 대 여성들 추천하고 싶은 색이에요. 감사합니다.